요즘 소자본 창업을 많이 하시는데요. 푸드트럭을 준비하시는 사장님들께서 문의가 많으세요. 기동성 있는 사람이 많은 곳으로 찾아가는 식당 푸드트럭. 장시간 앉아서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푸드트럭 공간 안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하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푸드트럭 다이입니다. 짱짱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곱창을 푸드트럭에서 요리하신다고 하셔서 제작해 드렸어요. 장기간 트럭 안에서 요리하시기 때문에 앉으실 의자 높이와 조리대 높이가 중요하세요. 좀 더 편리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 사장님 앉으신 키 높이에 맞추어서 다이를 만들어 드렸어요. 요리하시면서 음식 재료라든지 포장 용기들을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도 만들어 드렸는데요. 음식을 담는 용기와 물통 크기에 맞춰서 만들어 드렸어요. 다이에 렌지를 올리고 그 위에 그리들을 올려서 곱창을 볶으신다고 하세요. 요리할 때 뜨거운 열기가 손님들께 전달되지 않고 혹시 만지시더라도 뜨겁지 않게 방열판도 두껍고 안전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세요. 메뉴판도 적고 트럭의 간판 역할도 해서 손님들과 소통하신다고 하세요. 좁은 공간 안에서도 활용도 있게 요리하실 수 있도록 요청하신 부분들 꼼꼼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기성 스테인리스 제품들도 잘 만들어 드리지만 이렇게 나에게 맞는 필요하신 주문 제작 스텐 제품들도 요청하신 대로 정확하고 튼튼하게 제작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제작 스텐 제품들 있으시다면 케이엠 광명으로 연락주세요. 정확하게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의 진심 케이엠 광명입니다.